계시록 십사 장 육 절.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. 이 땅에 있는 종들아, 영원한 복음을 손에 가지라. 이 땅에 있는 종들아, 영원한 복음을 손에 가지라. 이 땅에 있는 여러 나라 족속과 방언과 온 열방에 있는 나의 백성들아, 영원한 복음을 손에 가지라. 영원한 복음을 가지라. 영원한 복음, 구원의 복음, 천국 복음, 굵은 배옷, 살리시는 것은 영이신 말씀을 가지라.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다른 천사, 사람 천사가 이 땅에 영원한 복음을 공중에 전파하는데, 유튜브로 통해서 전파하는데, 땅에 거하는 자, 땅에 거하는 자, 아담의 남은 자녀들, 야곱의 남은 자녀들, 여자의 남은 자녀들, 십일 조 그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 중에 있는 하나님의 종들아, 아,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져라. 내가 이 영원한 복음을 전하고 있사오니 이 영원한 복음 성령님께서 너에게 주기를 원하오니 이 영원한 복음을 가져라. 지금은 바로 이제 계시록 십사 장 육 절의 시대다. 또 보니 다른 천사, 사람 천사, 을래강이 이 공중에 이 영원한 복음을 유튜브를 통해서 공중으로 전하는데 땅에 거하는 이 땅에 육, 아, 지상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의 종, 제사장, 선지자들이 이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. 이 영원한 복음, 새 곡식을 먹었다. 영원한 복음을 가져라. 영원한 복음을 가져라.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있어라. 이 영원한 복음, 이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피난처로 도망가라. 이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피난처로 도망가라. 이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피난처로 도망가라. 계시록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이다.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천사가 이 땅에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 영원한 복음을 전했는데 이 영원한 복음을 하나님의 제사장 선지자들이